베테랑 선수들이 최고령 기록에 도전한다는데 이게 뭔 소리야?
그냥 늙은이들이 뭔가 업적을 찍겠다는 거지. 현역 생활을 연장하려는 모양이야.
오승환은 최고령 세이브 기록이라던데. 그게 뭐야?
그냥 세이브를 많이 해서 기록을 세우려는 거지. 오승환은 이미 최고령 한 시즌 40세이브 기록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연장하면 나도 언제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야구 모르면 뭔 소리인지 알기 어렵다. 어떤 최고령 기록이든 할 수 있다고?
어쨌든 현역 선수들이 늙어가니까 기록도 늙어가는 거 아냐?
맞아. 최고령 기록도 노화하나 봐. 이게 무슨 도전이야?
추신수랑 김강민은 타자 부문 최고령 출전 기록을 노린다던데.
타자도 나이 들면 안타도 못 치고 홈런도 못 치지.
근데 호세의 42세 8일이라는 기록을 깨려면 충분한가 봐.
추신수가 뭔가 대단한 기록을 세우려는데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까?
김강민도 같이 도전한다고 했는데. 이들이 신기록을 세우면 그게 최종 기록인 줄 알아?
김강민이나 추신수가 신기록을 세우면 최형우가 다시 깰 가능성이 크다던데.
근데 최형우가 계약에 성공하면서 다시 깰 가능성이 크다고? 그럼 어쩌라는 거야?
야구 세계는 어지간하면 머리가 아프겠다. 최고령 기록 따지며 지내니까? 베테랑 선수들이 최고령 기록에 도전한다고? 이 정도면 동네 할아버지들이 손자 손녀한테 기록 갱신하려는 수준이지.
그래도 오승환은 역대 최고령 등판 기록을 갱신하려 한다는데.
그게 뭔 기록이야?
송진우 전 코치가 2009년에 43세 7개월 7일로 세운 거래. 이것도 노화하나 봐.
오승환이 43세까지 등판하려면 봄까지 공을 던져야 한다고 하네.
그러면 오승환은 공 던지다가 허리에 손을 대면 어떻게 될까?
혹시 손가락 다쳐도 강행진하려나?
야구는 진짜 역동적인 운동이야. 최고령 기록이나 따지며 뭘 얻으려는 건지. 베테랑 선수들이 최고령 기록에 도전한다던데. 지루한 데에 도전하지 그랬어.
오승환은 이미 최고령 세이브 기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그런데 계약이 안 된 상태에서 이런 도전을 하는 건 뭐지?
혹시 계약이 성사되면 최고령 기록까지 도전하려는 건 아닐까?
야구 팬들이 봐주는 한에서는 뭐든 도전하는 건가 봐.
어쨌든 늙어가는 선수들이 최고령 기록 따지니까 뭔가 유쾌한 기분이 들어.
그렇긴 한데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도전을 할 건지?
아무래도 최고령이 되는 것도 도전이겠지? 나중에 나도 어떤 기록에 도전해봐야겠다.
서진용이 세이브 1위로 연봉 4억 5천만 원에 재계약을 했대.
와. 세이브 1위는 대단한데 연봉이 그렇게 오르다니.
세이브 왕이 되면 연봉도 왕이 되는 법이지. 나도 마무리 투수가 되어봐야겠어.
그럼 내가 나만의 홀드 부문을 만들어서 연봉 올려봐야겠어.
SSG 랜더스 전원이 연봉 계약을 완료했다더라.
44명 전원이라니. 다들 연봉에 만족한 걸까?
나는 만족 못할 것 같아. 내 연봉에 0을 하나 더 붙여줘야겠어.
난 이미 만족. 다들 나처럼 금수저가 아니라 그런가 봐.
서진용 연봉 69, 8% 오른대. 호투하면 돈도 호화로울 수 있구나.
세이브 1위 했으니 당연한 거 아냐. 나도 69.8% 오르면 내년에는 연봉 100억이다.
나도 호투할게. 그러면 내 연봉도 호화로울까?
난 호투할 때마다 손해봐. 손해보면서 재밌는데 뭐 어때?
이로운 신인 투수가 최고 인상률을 기록했대. 대단한 놈이로구나.
그래서 연봉이 얼마나 올랐어?
146, 7%나 오른대. 나도 신인 투수가 되어봐야겠어.
나도 인상을 강요하고 싶다. 내 연봉을 인상시켜봐야겠어.
추신수는 이미 알려진 대로 최저 연봉으로 계약했대.
왜 그래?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구단의 샐러리캡을 덜어주려고 한대.
그렇게 큰 선수가 최저 연봉이라니. 정말 대단한 행동이야.
난 내 연봉 다 기부할 생각이야. 추신수처럼 대단한 선수가 되고 싶다.
이정후 뛰는 샌프란시스코. 2021년 사이영상 받은 레이 영입. 로비 레이가 이제는 이정후와 한 팀이래.
레이. 토론토에서 류현진이랑 아메리칸리그 사이영상 받았던 그 레이?
그래, 그 레이 맞아. 이제는 샌프란시스코에 왔다더라.
이번에도 무슨 일 있었길래?
아마 샌프란시스코가 선발진을 강화하려고 한 모양이야.
강화. 그런데 지난 시즌 성적 별로였지 않았어.
그렇긴 해. 2022년에는 기대에 못 미치고 지난 시즌은 팔꿈치 수술 받아서 한 경기만 등판했대.
그럼 복권은 언제 하는 거야?
예상으로는 올해 후반기쯤이겠지.
아마 근력 다 회복하고 나면 할 듯.
그래도 샌프란시스코는 시애틀의 미치 헤니거와 앤서니 데스클라파니. 돈까지 주고 레이를 가져왔다니.
외야수랑 투수. 그리고 돈? 정말 다양한 걸로 물어봐야겠어.
그런데 그 트레이드 배경에 이정후 영입도 있대.
헤니거를 보내니 외야 교통정리가 돼서 이정후, 콘포토, 야스트렘스키 등 외야수들이 편해졌대.
그렇게 보면 레이 영입은 외야 교통정리 차원에서 한 거네.
그래도 사장은 레이를 좋아하는 듯. 선발진 강화라고 했으니까.
선발진 무서워지는데. 이제는 이정후가 기대돼.
맞아. 이번에도 샌프란시스코가 어떤 수를 뽑아낼지 궁금하다.
야구는 예측이 힘들어. 샌프란시스코 팬들은 기대와 두려움이 함께할 듯.
메이저리그 메츠가 머나이아를 영입했대.
머나이아. 그게 뭐야?
좌완 투수래. 류현진이 메츠로 갈 가능성이 줄었대.
아니, 류현진은 어디로 갈래?
뉴욕이었는데 이제 희박해졌어.
그래서 메츠가 왜 머나이아를 택했을까?
글쎄, 이마나가 쇼타, 류현진 등 좌완 투수를 영입하려고 했다던데.
그래서 메츠가 머나이아를 고르면서 류현진은 희박해진 거지.
재미있네. 좌완 자원 쟁탈전인가 봐.
어쩌면 이마나가 류현진 쓰러뜨리기 위한 작전일지도.
그럴 리가. 메츠도 좌완 투수 확보에 고심을 했겠지.
그래도 류현진 팬들은 실망할 거야.
그래도 머나이아가 좋은 성적을 올렸다면 메츠 팬들은 만족할 거야.
어쨌든 좌완 투수들끼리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돼.
류현진은 어디로 갈지 궁금하다.
기대가 높아지네.